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우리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 7월 19일 우리 셋째 주 주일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신나게 박수 치면서 기쁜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그리고 다시 두 번째 박자의 박수. 이렇게 JEHOVAH 여호와, JEHOVAH 여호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을 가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 받은 나, 하나님의 참 소중한 백성이 된 나, 내가 특별한 이유는 나에게 없죠. 하나님이 특별하게 여겨주셨죠. 아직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 받은 나, 하나님의 참 소중한 백성이 된 나, 내가 특별한 이유는 나에게 없죠. 하나님이 특별하게 여겨주셨죠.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우리 다 같이 준비하시고 목소리 높여서 Special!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전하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고 전하리. 하나님 내게 주신 특별한 사명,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나누고 전하는 것. 내가 심긴 자리 바로 이곳에서 예수님을 나타내리.
습니다. 눈 감고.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 아이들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멋지게 찬양하고 예의 바르게 말씀 듣게 해주심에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 아이들이 찬양한 것을 마음에 새기고 앞으로 일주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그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하여 아이들이 많이 힘들고 모두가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그 아이들 힘든 마음 치료하여 주시고 더욱더 성장하며 나아가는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김재원 목사님께도 큰 은혜 있게 도와주시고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성경인가요? 신약 성경인가요? 신약. 와, 역시 우리 하율이 오랜만에 와가지고 아주 씩씩하고 좋습니다. 아, 우리 태원이 아주 좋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길이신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자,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먹고 자고 그 당시 예수님과 제자들은 함께한 일들이 너무나 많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계속적으로 말씀하신 게 무엇이었냐면 나는 너희와 늘 함께 하겠다가 아니라 내가 너희들을 떠날 것이다. 즉 나는 이 땅에 온 것은 십자가에서 너희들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왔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제자들이 함께 하고 싶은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예수님이었어요. 예수님. 그런데 예수님이 계속적으로 나는 널 떠날 것이다 라고 하니까, 자, 우리 친구들 부모님과 함께하면 너무나 행복하죠. 그런데 부모님이 계속적으로 나는 널 떠날 것이다 라고 말하면 마음이 어떨까요? 슬프죠. 맞아요. 제자들도 슬펐어요. 그래서 마음에 근심이 쌓이고 두려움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떠나는 것은 너희와 함께할 영원할 살집, 너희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함께할 살집 거처를 예비하러 가기 위해서입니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그렇게 거처, 함께 살 집을 가기 위해서는, 아버지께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바로 예수님, 즉 내가 하나님께로 갈 그 길이다 라고 오늘 말씀하신 내용이에요. 구체적으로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길이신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길은 오직 누구를 통해서만이 갈 수 있을까요? 맞아요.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거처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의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근심에 쌓여있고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무엇이다? 나는 예수님은 자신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다고요?
길이에요, 길. 예수님은 자신을 나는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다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나는 길이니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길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예수님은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그 유일한 길이라는 말씀이에요. 나는 길이니라. 이 말씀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그 거처로 갈 수 있는 오직 유일한 길은 누구라고요? 예수님이. 왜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먼저 지금 어렸을 때부터 잘 기억해야 되냐면 삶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세상 사람들이, 세상에 있는 유혹들이 우리 친구들에게 다가옵니다. 사탄을 통해서, 사탄은 세상을 통해서 유혹을 하지만 나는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사실을 지금부터 확신한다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확신을 가지지 못하고 삶을 살아갈 때에 나중에 후에 그 유혹이 올 때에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천국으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누구라고요? 예수님임을 우리 친구들이 마음속 깊이 꼭꼭 새기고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자, 현대는 과학이 발달해서 어디든지 갈 수 있어요. 비행기를 타면 비행기 길이 있습니다. 비행기를 타면 세계 방방 곳곳에까지 갈 수 있어요. 그 비행기도 그 비행기 길을 따라서 날아갑니다. 우리 친구들은 해외 어느 곳을 다녀봤을까요? 해외. 국내 어디 다녔을까요? 국내. 국내 어느 곳을 다녀봤을까요? 자기는? 제주도. 그리고 또 어디 있을까요? 어디라고요? 부산. 네, 제주도 부산 나왔습니다. 또 경주, 강원도. 그렇죠. 자, 강원도 갈 때, 제주도 갈 때, 또한 부산, 울릉도 갈 때 어떤 친구들은 배 타고 가고 어떤 친구는 비행기 타고 가고 어떤 친구는 차를 타고 갔을 거예요. 그런데 다 모든 교통수단을 이용해서 갈 때에 어떻게 갔을까요? 그 자동차 길, 또한 배도 길이 있습니다. 이처럼 길을 통해서만이 오직 목적지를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만약 자동차로 가는데 길로 가지 않고 다른 어떤 곳으로 가면은 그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도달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길이 그 끝까지 목적지까지 나 있는데 길을 통해서 아니고서는 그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목적지를 갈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아무리 과학이 발달했어도 갈 수 없는 곳이 있습니다. 어디일까요?
정국.
맞아요. 하나님의 나라, 즉 하나님께 갈 수는 없습니다. 자, 비행기가 있어도 그 비행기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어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요. 또한 인류가 과학이 아무리 발달했다고 할지라도, 우주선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는 절대로 갈 수 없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로 하나님께로 갈 수 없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하나님께는 어떻게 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어떻게 갈 수 있을까요, 친구들?
하나님.
하나님을 믿어야? 자, 길이 누구라고 그랬을까요?
예수님을.
길.
예수님.
그렇죠. 길이 되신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그런데 구체적으로 어떤 예수님을 믿어야 될까요?
길이신 예수님.
길이신 예수님. 그래서 구체적으로 살펴볼 거예요. 자, 길이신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예수님이 계세요. 세상 과학으로는 하나님께 갈 수 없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하냐면 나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세상의 과학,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지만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길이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 길이 딱 열리니까 하나님께로 우리 친구들이 나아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에 내가 곧 길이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이 말씀의 뜻은 보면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누굴 통해서만이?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누굴 통해서만이?
예수님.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자, 늘 누굴 통해서만이?
예수님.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혜성이 친구, 누굴 통해서만이?
예수님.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자, 사람은 언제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어요. 언제 나아갈 수 있었을까요?
그렇죠. 동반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신 다음에, 즉 죄가 들어오지 않았을 때에 사람은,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로 보세요, 자연스럽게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길이 쫙 열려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쉽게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사건이 생겨요. 어떤 사건이냐면 인류 조상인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막혀버린 거예요. 자, 여기 어떤 게 생길까요?
죄.
그렇죠. 죄가 생기는 거예요. 죄가 딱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딱 가로막았어요. 그래서 죄인 된 사람은 보세요. 하나님께로 가고 싶어도 이것을 뛰어넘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죄 때문에. 절대로 사람은 이 죄로 인해서 죄가 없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막혀버린 거예요. 즉 이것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결국 하나님과 영영 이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엇으로 인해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죄, 즉 죄란 인류 조상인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 불순종이 무엇일까요? 지키지 않는 거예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 먹지 말라 하면 먹지 말았어야 하는데 아담과 하와가 그것을 먹는 순간 우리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 마음속에 무엇이 들어왔다고요?
죄.
죄가 들어온 거예요. 불순종해서, 말을 듣지 않아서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막혀버렸습니다. 잘 기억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여기서부터. 그런데 그래서 예수 로마서 3장 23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 말씀은 보세요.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끊어졌다는 거예요. 막혔다는 거예요. 무엇으로 인해서? 죄로 인해서. 자, 보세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어디서 달려 들어가셨죠?
십자가.
십자가예요. 십자가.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새롭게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즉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십자가를 통해서 다리가 생겼다는 거예요. 누구의 다리? 예수님의 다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어떻게 하셨다고요? 다리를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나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는 것을 믿습니다. 확신하는 순간 누구께 나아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요. 사람에 있던 모든 죄는 사라지고 죄가 없으신 하나님께로 이제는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누가 다리를 놓으셨다고요? 예수님께서 다리를 놓으신 거예요. 죄가 있었는데 죄가 없어지고 예수님께서 다리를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다리를 놓으셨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이 사실을 믿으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셨다는 이 사실을 확신하면 우리가 죽어서도 이 땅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옥으로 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 사실을 마음속 깊이 새기고 아무리 세상에 유혹이 온다고 할지라도 사단의 유혹이 온다고 할지라도 빼앗기지 않는 우리 귀한 우리 평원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여기서 중요한 사건이 생겨요. 보세요. 근데 사탄은 거짓말을 합니다. 사탄은 거짓말쟁이래요. 거짓말을 해서 유혹을 해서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것을 방해하는 거예요. 어떤 방해하냐면 사탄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예수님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부처를 믿어도 되고 또한 다른 것을 믿어도 되고 유교를 믿어도 되고 또한 신천지를 믿어도 되고 이처럼 세상에 있는 다른 종교를 통해서도 누구께 나아갈 수 있다고 얘기한다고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다고 사단은 거짓말쟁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은 예수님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부처를 믿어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선한 일을 많이 해도 하나님께 갈 수 있고 또한 유교를 믿어도 또한 다른 이방 종교를 믿어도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다고 거짓말합니다. 왜냐하면 사탄은 거짓말쟁이이기 때문이에요. 자, 하와를 유혹할 때 어떤 말을 했냐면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을까요? 너는 하나님처럼 될 거야. 너는 하나님처럼 똑같이 될 거야 라고 거짓말을 누가 했다고요? 사탄이 했어요. 우리 친구들 마찬가지예요. 예수님 이외에 다른 것을 믿어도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 거짓말을 합니다. 그 거짓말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고 나는 예수님을 확실하게 믿고 예수님 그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우리 귀하고 멋진 평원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주원이 친구 되기를 바래요. 아멘? 자, 거짓말쟁이입니다. 거짓말. 라이예요. 자, 예수님의 다른 길을 통해서도 하나님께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사탄의 거짓말에 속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친구는 맞아, 하나님께 가는 길은 예수님 말고도 다른 길이 있을 거야. 부처를 믿어도 되고 또한 유교를 믿어도 되고. 이것은 사탄의 거짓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탄의 거짓말에 속지 말고 사탄을 물리쳐야 하고 사탄의 유혹에 절대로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면 우리들 또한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떤 것을 기억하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은? 자, 보세요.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님뿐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탄이 유혹을 해요. 예수님 이외에 다른 여러 가지가 있다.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사탄의 거짓말에 속지 않고 길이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막혔지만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굳건히 믿고 길이 되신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거처에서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평원교회 멋지고 최고의 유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떠나신다는 생각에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에 가득 찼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님 자신이라는 사실을 말했고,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지만, 그러나 사탄은 그러한 유혹 가운데 그것은 거짓말로서 하나님 여러 가지 유혹의 손길을 내밀지만 넘어가지 않는 우리 귀한 멋진 평원교회 유초등부 친구들에게 도와주시고 예수님을 굳건히 믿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영원한 복 가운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하고 멋진 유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탄은 끊임없이 공격하고 유혹하지만 그것에 넘어가지 않고 지금부터 길 되신 예수님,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이 사실, 그 사실이 바로 길이라는 것을 마음속 깊이 새기고 평생 살아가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멋진 평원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준비된 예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큰 목소리로 하나, 둘, 시작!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마음, 즐거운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아멘. 우리 부장 선생님 기도해 주십니다. 다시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유초등부 우리 친구들 늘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또 오늘 나와서 목사님 말씀을 듣고 예배를 잘 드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배를 마치고 또한 주님께 헌금을 드립니다. 아버지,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오늘 목사님의 말씀처럼 길이 되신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며 열심히 아버지 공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드린 아버지 손길 위에도 주님께서 은혜 주셔서 건강하게 코로나에서 안전하게 아버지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지켜주세요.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마스크 꼭 끼고 오늘도 신나게 놀다가 간식 받아가시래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늘은 모두
간식.
만들어야죠. 어려운 사람이다. 여러분, 뽀뽀는 정말 최고야.
성공 못하면
가지고.